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저 진짜 양말 자국 난 거 보이세요? <laughs> 하니얌 화이팅! 테디베 우우우우 이거 구마밖에 없다. 와, 냄새 돌았다. 여러분, 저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하하하하. 이게 얼마만이야? 비행기를 타고 왔더니 몰골이 진짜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 채널과 살짝 어울리지 않지만 다이어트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일걸요? 찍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이렇게 보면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붓기가 진짜 대박이고 지금 몸무게를 한번 재보긴 재볼 건데 그 느낌이 있잖아. 몸의 가벼움 정도. 근데 살이 진짜 많이 찐 것 같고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일단 여러분 제 배 좀 보세요. 제가 파는 바지인데 항상 널널해서 막 춤출 때 크롭으로 입었던 바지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활동량이 많아질수록 엄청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활동량이 많으니까 먹어도 괜찮아 하면서 식단 관리를 안 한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그리고 플러스 여행을 요즘 되게 자주 다니면서 미친 듯이 먹어요. 진짜 이렇게 먹으면 한국 가면은 음식이 진짜 아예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먹었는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 <laughs> 이렇게 되다가는요 진짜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이유다이어트. <laughs> 아이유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저의 before 몸무게는요 제가 54, 55를 엄청 오랫동안 유지를 했습니다. 55kg 넘어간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지금 직전까지 먹고 왔거든요. 일본에서. 가봅시다. 아니 제가 몸무게 안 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우와. 자, 여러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잠깐만. 카메라 몸무게가 한 5kg 정도 되는 거 아시죠? 56.4kg. 56.4kg. 와, 오랜만에 보네요. 56kg. 여러분, 저 진짜 양말 자국 난 거 보이세요? <laughs> 진짜 실화야, 이거 붓기? 붓기 실화입니까? 저의 before 영상입니다.
오늘은 3월 8일, 이제 10시가 다 돼갑니다. 아이유 다이어트의 식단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침은 사과 1개. 사실 저는 아침은 보통 진짜 가볍게 먹는 편이라서 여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점심은 고구마 한두 개인데 저는 당연히 2개로 먹겠습니다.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 한 잔. 제가 항상 마시는 단백질 쉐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가 한 세트입니다. 이런 식단을 장기간으로 유지하는 거는 진짜 완전 비추예요. 저는 보통 유지하거나 다이어트를 할 때 한 끼는 무조건 든든하게 챙겨 먹고 쉐이크로 대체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편이었어가지고 이런 식단은 저도 사실 좋아하는 식단은 아니지만 저의 지난날의 죄값으로 인해서 붓기만 조금 쫙 빼주려고요. 만약에 진짜 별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을 순 없지만 별 차이가 없다 싶으면 진짜 솔직하게 별 차이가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짠, 사과. 이렇게 딱 3개만 시켰습니다. 왠지 쳐다도 안 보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사과 같은 내 얼굴, 눈도 반짝. 이 노래 완전 자존감 높이기 송이네. 또 반짝반짝. 완전 자존감 뿜뿜이야.
사람들의 경우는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데 부자가 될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 그리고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셨다는 기록이 성경에는 틀림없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고플까봐 엄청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라야 돼. 미팅을 가고 있어요. 제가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드리는 거예요. 짠! 제가 사준 셔츠 입고 오셨어요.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나 지금 이 저녁 먹을 시간만을 기다렸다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로 저녁을 먹을 건데 녹차맛, 곡물맛 있는데 일단 저는 오늘 곡물 맛이 땡기네요. 뚜루루루루루.
오는 길에 너무 추웠어가지고 따뜻하게 데워 먹으려고요. 진짜 오래된 우유 먹을 뻔했어요. 와, 나 내일 강제 다이어트 진짜 폭풍 설사 될 뻔했네. 진짜 맛있게 먹는 꿀팁. 따뜻하게 전자레인지에 한 1분 정도 돌려 먹으면 그 자판기에서 파는 따뜻한 율무차 아세요? 어렸을 때 많이 먹던 거? 아, 요즘 친구들은 모르려나? 아무튼 그 맛이에요. 여러분 진짜 다이어트의 적은 설탕인 거 아시죠? 당도 1g 미만이랍니다. 천연 대체 감미료를 사용해가지고요. 당 함량은 적어도 되게 달달구리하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단백질 쉐이크 중엔 제일 맛있는 것 같고 여러분들은 아마 잘 아시겠죠? <laughs> 제가 광고도 이미 여러 번 해가지고. 오늘 다이어트 1일차였는데 일단 오늘 제가 너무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이 식단으로 버티기에는 사실 진짜 힘들었는데 그래도 첫날이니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내일은 최대한 안 움직이려고요. 새벽에 배고파도 한번 잘 버텨볼게요. 아자아자. 안녕. 하니얌 화이팅! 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테니스를 치러 갈 거고요. 가기 전에 사과를 먹고 가야죠. 여러분, 테니스 치고 집 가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당장 케이크 맛집 가서 케이크 3개 부시고 싶은 그런 날씨다. 씻을 동안 고구마를 구워놨지롱. 짜잔. 제일 큰 걸로 골랐어.
짜잔. 두둥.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근데 고구마만 먹어야 하나요? 퍽퍽하게? 김치도 아 뜨거워. 와우. 아, 맛있겠죠? 대박. 머리도 안 말리고. 너무 소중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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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가 고구마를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 여러분 저 오늘 테니스도 했으니까 김치랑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 저희 이모집 시그니처 무김치인데 이거 진짜 고구마랑 먹으면 맛있단 말이야. 진짜 맛있어. 운동 안 했으면 내가 안 먹었지. 운동했으니까 먹을 수 있는 거지. 드디어 저녁을 먹을 시간입니다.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이게 위가 엄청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도 쉐이크를 마실 때가 가장 포만감이 좋아서 지금 좀 행복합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오늘 저녁은 녹차 맛으로. 여러분 이거는 아시겠지만 스벅 말차 라떼 맛이에요. 색깔도 다른 단백질 쉐이크의 녹차 맛보다 진한 편이에요. 왜냐? 말차 가루가 진짜 듬뿍 들어갔다고 합니다. 우우우우, 테디베, 우우우우, 테디베, 우우우우. 자, 이렇게 딱 스타벅스 다이어리 펴놓고 마셔주면 그냥 여기가 스타벅스란 말이야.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말차 라떼 맛이야. 아껴 먹어야 되는데. 말차, 너 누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 우리 엄마, 엄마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가 성분이 진짜 진짜 좋아요. 동물성 단백질로 WPI만을 사용해서 유당불내증이신 분들도 아주 속편하게 섭취가 가능한데요. WPI가 뭐냐면 동물성 단백질의 한 종류인데 단백질에도 WPC, WPI, WPH 등등 되게 종류가 많아요. 근데 WPI는 쉽게 말해서 일반 단백질에서 유당 불순물을 걸러내는 정제 과정을 거친 그런 좋은 단백질이랍니다. 그래서 비싸기는 하지만 확실히 다르고요. 평소에 단백질 쉐이크 먹고 막 피부 트러블이 난다 혹은 속이 너무 더부룩하다 하시는 분들이 섭취하기 진짜 좋은 성분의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오늘도 하니얌 선생님이 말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마지막 입입니다. 아, 진짜 아쉽다. 마지막 날이에요. 사과 같은 내 얼굴, 이거 외쳐주셔야 하는 거야. 신기하게 3일 동안 질리진 않아요, 사과가. 여러분, 저 오늘 저녁에 출근해야 돼가지고 화장했어요. 눈화장은 안 했지만 아무튼 헉, 햇빛이, 햇살이 아파. 아, 어. 오늘 저 친한 동생한테 옷 나눔을 할 거예요. <laughs> 옷장이 완전 또 꽉 차가지고 동생이 거의 다 왔다고 합니다. <laughs> 제가 다이어트만 아니면은 밥도 맛있는 거 사줄 텐데 고구마를 데워줄 거예요. <laughs> 줄 수 있는 게 이 고구마밖에 없다. 미안하다, 세민아. 가진 거라곤 이 고구마밖에 없다. 우와. <laughs> 고구마 먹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민이라고 하고요. 저는 어제 붙임머리를 했어요.
근데 뒷 배경 때문에 너의 얼굴이 절대 보이지가 않아.
제 바지 예쁘지 않나요?
저는 아이유 다이어트에서 턱선이 드디어 생겼는데 그쪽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누가 그렇게 예쁘게 낳아주셨죠? 엄마, 엄마! 너 호박고구마파야, 밤고구마파야?
당연히 호박이지.
난 밤인데.
진짜?
응.
아, 근데 너무 뜨거워.
나는 뜨거움보다 배고픔이 앞서 지금. 응.
지금도 배고파?
응. 나 오늘 사과 한 개 먹었어.
이게 점심이야, 그러면?
응.
세민씨 행복하세요.
저 부자 됐어요. 네. 내일 뭐 입지?
<laughs> 와, 냄새 돌았다.
국물 좋구나.
진짜 도라방스다 이거.
한 입 드실래요?
아니, 안 돼요. 어때?
진짜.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아는 맛이 제일 무섭다. 나 이거 진짜 일본에서 매일 밤 먹었어. 살짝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허리 라인이 아직 덜 돌아온 것 같아요. 땀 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싹 씻고 왔습니다. 쉐이크. 아, 양치를 했는데 또 해야 되네. 여기는 제 침실입니다. 여기선 또 처음 찍어보는 이번 영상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쌩얼이네요. 유튜브 하니까 좋은 점은 제가 만약에 혼자서 아이유다이어트 해야지 이렇게 하고 결심을 하고 했으면 사실 진짜 포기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기록을 같이 하고 뭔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사명감이 있으니까 힘이 나. 아, 진짜 맛있네 오늘. 마지막으로 이걸 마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또 구독자 이벤트를 프로티원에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WPI 단백질이 비싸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구독자 이벤트로 구매를 하시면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나 내일 진짜 몸무게 기대돼. 와, 녹차가 더 맛있나. 아, 잘 마신다. 턱선이 좀 이렇게 안 얇아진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어제 한번 재봤거든요. 근데 조금 더 빠졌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고 일어났으니까.
두둥. 53.8kg. 어제는 54.1kg였거든요. 0.3 정도 더 빠진 것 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옷을 일부러 입어봤는데 드라마틱하게 변한 건 아니지만 이런 느낌으로 살이 빠졌습니다. 뭔가 느낌을 비교해보려고 다이어트 1일차 때 입었던 청바지를 한번 입어봤는데 진짜 힘들긴 했는데 만족합니다. <laughs>